중국 불교에서 오랫동안 풀지 못한 문제가 돈오돈수냐 돈오점수냐 하는 겁니다. 깨우쳤으니 더 이상 수행할 필요가 없다는 돈오돈수냐, 깨우쳤다 해도 계속해서 정진해야 한다는 돈오점수냐. 그 많은 선승들이 수행하며 공부했으나 답을 구하지 못했으니 얼마나 어렵고 힘든 과제인가 싶습니다. 무차선회를 열어 사대부중의 의견까지 구했으나 역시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 답을 구할 수 없는 영원한 화두로 그냥 두어야 합니까? 아니면 무슨 수를 쓰더라도 답을 구해 만중생의 의구심을 풀어줘야 합니까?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문제를 풀어 더 이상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수많은 선승들이 걸었던 길을 걸어서는 절대로 답을 구할 수 없으니 생각을 달리 해봅시다. 돈오돈수와 돈오점수에서 공통점을 찾아보면 둘 다 돈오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처음 돈오돈수를 말한 분도 만나지 못했고 돈오점수를 말한 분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돈오돈수를 말한 분의 돈오와 돈오점수를 말한 분의 돈오가 다른 돈오의 가능성은 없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돈오돈수를 말한 분의 돈오와 돈오점수를 말한 분의 돈오가 전혀 다른 돈오이기 때문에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평행선을 이룬 겁니다. 일반적으로 깨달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과연 어느 정도 높은 경지에 올라보고 하는 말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찌 돈오돈수를 말한 분이 깨우친 경지를 가늠할 수 있으며 돈오점수를 말한 분이 깨우친 경지를 알 수 있겠습니까? 사실이 이런데 수백 년, 아니 수천 년 후에 우리가 돈오돈수가 맞느니 돈오점수가 맞느니 한다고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소용이 있다 하겠습니까? 그야말로 불교의 화두 중에 하나인 가리키는 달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바라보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사물을 눈앞에 두고도 보는 사람마다 달리 표현하고 달리 느끼는 인간들입니다. 하물며 구체적인 실체도 없고 개념조차 정립되지 않은 단어를 정확하게 표현하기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어휘가 너무 부족합니다. 누가 한 말을 따르지 말고 스스로 수행 공부해서 크게 깨달으십시오. 살불, 살조라. 부처를 극복하고 조사를 극복해야 한 소식 할 수 있다는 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